마태복음 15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5장 1절에서 20절 말씀 교독합니다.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런 비난을 하죠. 2절에 보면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비난을 합니다. 여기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 장로들이 가르치는 전통이라는 의미보다는 그들의 조상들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대대로 그들의 조상들이 가르쳐오던 것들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은 하나는 모세 율법 외에 다른 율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모세 율법을 해석한 것을 다시 재해석하는, 그것을 또 다시 재해석하는 그런 해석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해석한 것이 미시나라 그러고요. 미시나를 해석한 것이 게마라라고 하는 것이고, 또 게마라라는 것을 해석한 것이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지혜를 가르쳐주는 뭐 그런 어떤 흔히 우리가 아는 탈무드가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하카다라고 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세부적인 율법의 조항들을 만들어 놓고서 이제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율법을 범한 것이다, 그렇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것들이 율법보다 더 중하게 여겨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이 경건의 한 방법으로는 유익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우리 자신들을 더 하나님 앞에 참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그죠? 먹는 거 하나까지도 우리가 손을 씻고 먹고 뭐 이런 것 하는 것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그게 어떤 하나님을 내가 더 나를 정결하게 하는 방법, 경건의 방법으로 뭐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게 율법화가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왜요? 그러면은요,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은 다 틀렸다라고 정죄하고 비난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 가운데 특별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러했다라는 것, 특별히 음식 먹기 전에 손 씻는 것, 아마 이것은 이스라엘 성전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이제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물두멍에 손을 씻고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뭐 유래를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자신을 깨끗하고 또 위생적으로 그것이 뭐 좋은 것일 수 있잖아요. 그러나 그게 율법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그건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또 다른 한 예를 들어주시는 그것이 5절입니다. 너희는 누구든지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흔히 고르반이라는 거죠. 여기 물건이 좋은 게 있습니다. 이게. 그런데 이걸 가지고 내가 부모를 잘 섬길 수 있는데 이걸 가지고 고르반, 나 이거 하나님께 드리겠다, 하나님의 드림이 되었다라고 선포만 하면은 이것으로 부모를 공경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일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들이 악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부모 공경을 회피하는 어떤 도구로 사용한다는 거죠. 그건 결국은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면서 결국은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 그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이런 진단을 내립니다. 8절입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렇게 이사야의 말씀을 가지고 진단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한다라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 마음은 하나님께 멀다라는 겁니다. 입술로는 우리 하나님께 잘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잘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만은 실제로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멀어진 것이고 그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9절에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사람의 교훈 전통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그건 헛되이 경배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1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약간 원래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과 좀 다른 듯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도대체 예수님 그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17절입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주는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 우리가 손을 씻고 그다음에 음식을 먹는 것, 위생적으로도 좋고 다 좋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우리 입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아무리 뭐 잘못 먹어도, 그죠? 배탈이 좀 날 수는 있어도 그건 다 뒤로 다 나오는 거죠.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반면에 입에서 나오는 것, 그건 마음에서 나오는 거죠. 우리 입을 통해서 나오는 그 말이 사실 우리를 더 더럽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절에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14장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냐 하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고 병자를 고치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의 관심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그리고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서 사람들을 고치시고 하는 것에 거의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뭐예요? 그들의 전통에 따라서 예수님 이걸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 그것을 가지고 지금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니 아무리 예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감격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뭘 잘못했나, 뭘 범하나 하고는 결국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뭐예요? 비방과 악한 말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결국 그 말이 그들을 더럽게 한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보십시다. 여기서 지금 우리가 흔히 뭐 이렇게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이런 말을 할 때에 왜 그 좋은 말을 해야 되느냐? 그래야지 뭐 상대방이 그 말을 들을 때에 마음도 안 상하고 뭐 그러기 때문에 좋은 말을 해야 된다. 우리가 때로는 그렇게도 많이 이야기합니다만, 사실은 여러분들 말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말을 듣는 사람도 기분 나쁘게 하지만은 내가 그 말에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결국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그 말이 다른 사람을 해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말은 나를 더 많이 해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입으로 들어가는 것, 그건 나를 해하지 못합니다. 나 음식 잘 먹었다고 크게 문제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다른 사람을 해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말이 사실은 나 자신을 더 많이 상하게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연구에 의하면은요, 사람들이 그 마음을 그 말에 대해서 영향을 받는 것이 95%가 상대의 감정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실 자신에게 더 큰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결국 내가 하는 말이 나 자신을 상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입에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 더럽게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어쩌면은 장로의 유전과 하나님의 말씀에 계명에 관한 것들을 관해서 결론적으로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우리 입에서 나오는 것이 무슨 말이 나오는지 그게 더 중요한 것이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말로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기 이전에 그 말이 나를 더 상하게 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내 입에 무슨 말이 나오는지를 돌아보는 삶을 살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한 해도 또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여러분 입술에는 어떤 말이 나오는지를 잘 살펴서 그 말이 여러분을 상하게 하지 않도록, 오히려 그 말이 여러분 자신을 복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오늘도 내 입에 어떤 말이 나오는지를 내가 늘 돌아보며 그 말에 의해서 내가 더 큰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을 늘 깨닫게 하시고, 내 입에서 좋은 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말, 사람들을 살리는 말들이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또 기도하시고요. 우리 교회가, 우리 모두가 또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오늘 한 해 동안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그런 신앙 공동체가 되게 해 주옵소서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합니다.